MBN 돌싱글즈 6분 방송에서 공개된 10인의 돌싱남녀 최종 선택 결과는 보는 이들에게 감동과 설렘을 선사했습니다. 각 커플이 서로를 선택하는 모습은 진지하면서도 따뜻한 분위기를 자아냈고, 그들이 함께 만들어갈 앞으로의 이야기가 더욱 기대되죠. 이번에는 그들의 로맨틱한 여정과 사랑스러운 장면들을 하나하나 되짚어보며 각 커플의 매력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더불어 다가오는 10화에서는 달콤하고 특별한 데이트 장면도 펼쳐질 예정이라고 하니 이번 분석을 통해 한껏 설렘을 느껴보세요. 독자 여러분도 같이 커플별 로맨스를 감상하면서 마음을 나누어 보시겠어요? 1. 희영과 진영, 진중한 대화 속에서 피어나는 신뢰의 사랑. 희영과 진영은 서로를 천천히 이해하고 진솔한 대화를 통해 관계를 발전시켜 나갔습니다. 두 사람의 대화는 가벼운 주제보다는 진중한 주제가 많았고, 서로의 인생과 가치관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며 점점 신뢰를 쌓아가는 모습이었습니다. 희영이 진영을 향해 보여준 따뜻한 관심과 진영의 차분한 배려는 이들만의 특별한 케미를 만들어냈습니다. 특히 진영이 희영을 바라보는 눈빛에서는 진정한 신뢰와 존중이 느껴졌습니다. 두 사람의 데이트 장면 속에는 언제나 서로를 배려하고 이해하려는 마음이 돋보여 많은 시청자들의 마음을 울렸습니다. 인상적인 장면, 희영과 진영은 바닷가에 도착해 사진을 찍었다. 진영의 사진을 찍어준 희영은 미스코리아 같은데 라고 칭찬했고, 이를 들은 희영은 나 미인 대회도 나갔어. 응대상도 받았어라고 말해 눈길을 끌었다. 이어 희영은 비밀이라며 너만 알고 있으라고 덧붙였다. 희영과 진영의 차분하고 성숙한 사랑, 독자 여러분도 함께 공감해 보시겠어요? 2. 보민과 정명, 편안하고 자연스러운 로맨스의 매력. 보민과 정명의 커플은 서로에게 느끼는 편안함과 자연스러운 분위기가 돋보입니다. 정명은 보민을 향해 깊은 배려를 보여주었고, 보민 역시 그런 그의 마음에 진심 어린 반응을 보였죠. 두 사람이 함께 있을 때는 마치 오래된 친구 사이처럼 편안해 보여 시청자들에게도 미소를 짓게 했습니다. 그들의 대화 속에서는 웃음과 설렘이 넘쳤고, 두 사람의 소박한 데이트 장면은 마치 한 편의 따뜻한 영화처럼 다가왔습니다. 인상적인 장면, 보민과 정명이 함께한 데이트는 단순한 만남을 넘어 둘만의 특별한 순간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들이 찾은 장소는 마치 동화 속에 나올 법한 환상적인 공간이었죠. 특히 바다를 배경으로 한 무대에서 은은한 조명이 비치는 순간은 정말 황홀했습니다.
서로를 마주보고 앉아 주변을 둘러싼 넓은 바다와 몽환적인 불빛이 더해지니 마치 이 세상에 둘만 있는 듯한 느낌을 자아냈습니다. 두 사람이 주고받는 대화 속에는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달콤한 설렘이 스며들어 있었고, 이는 곧 그들의 진심 어린 감정으로 이어졌습니다. 이처럼 눈앞에 펼쳐진 바다의 푸른 빛과 조명이 어우러진 장면은 두 사람의 로맨스를 더욱 감동적으로 만들어 주었는데요. 여러분이라면 이런 로맨틱한 분위기에서 어떤 이야기를 나누고 싶으신가요? 3. 영과 방글, 활기찬 웃음과 소박한 설렘을 선사하는 커플. 영과 방글은 마치 풋풋한 첫사랑을 떠올리게 하는 커플입니다. 두 사람은 데이트 내내 밝고 활기찬 모습을 보여주며 서로를 볼 때마다 순수한 웃음을 터뜨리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죠. 영의 익살스러운 행동과 방글의 귀여운 반응은 시청자들에게도 큰 웃음을 선사했습니다. 그들의 로맨틱한 사진 속에서도 그들의 특유의 소박한 설렘이 묻어났으며 이들이 함께 있는 모습은 한결같이 따뜻하고 행복한 분위기를 자아냈습니다. 서로에게 마음을 열고 함께 시간을 보내는 이 커플을 보며 여러분도 잊고 있었던 소박한 첫사랑의 기억을 떠올리게 되지 않으셨나요? 4. 창현과 지안, 철정적인 감정 표현과 감동적인 교감. 창현과 지안은 상대방에게 솔직하게 다가가고 사랑에 있어 감정을 숨기지 않는 모습이 인상 깊습니다. 창현은 지안에게 진심 어린 마음을 표현하며 그녀를 향한 애정을 거침없이 드러냈고, 지안 또한 그런 그의 모습을 따뜻하게 받아들였습니다. 그들의 데이트 장면에서는 서로를 바라보는 눈빛 속에 깊은 감정이 묻어났고, 때로는 농담을 주고받으며 유쾌한 분위기를 자아냈습니다. 두 사람이 함께한 시간 동안 서로의 감정이 점점 커지는 모습은 보는 이들에게도 큰 설렘을 안겨주었죠. 이렇게 깊은 감정 표현과 교감을 나눈 창현과 지안, 여러분도 이들의 뜨거운 로맨스에 함께 빠져보지 않으실래요? 이렇게 네 커플의 매력과 로맨스를 한껏 느껴보았습니다. 다음 화에서는 더욱 다채롭고 감동적인 데이트 장면들이 예고되어 있어 시청자들의 기대가 커지고 있습니다. 보민과 정명, 창현과 지안, 희영과 진영, 그리고 영과 방글이 만들어갈 이야기가 더없이 궁금해지는데요. 독자 여러분은 이번 커플 중에서 가장 설레는 커플이 누구였나요? 그리고 앞으로 그들의 데이트 장면에서 어떤 감동을 기대하시나요? 돌싱글즈 6는 매 화마다 새로운 감정과 이야기를 선사하며 시청자들에게 따뜻한 위로와 즐거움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팬 댓글. 이번 돌싱글즈 6분의 커플들은 정말이지 보는 이들로 하여금 마음 깊숙한 곳에서 설렘과 감동을 일으키게 하네요. 각 커플마다 각기 다른 매력과 감정을 선사하며 서로의 진심을 향해 한 걸음씩 다가가는 모습은 너무도 아름답습니다. 보민과 정명의 편안함, 창현과 지안의 뜨거운 감정, 희영과 진영의 성숙함, 영과 방글의 풋풋한 사랑, 정말 다양한 사랑의 형태를 보여주어 더욱 흥미롭고 사랑스러웠어요. 이렇게나 다양한 커플들이 만들어가는 돌싱글즈 6분의 로맨스는 정말로 흥미진진합니다. 보민과 정명, 창현과 지안, 희영과 진영, 영과 방글, 각 커플마다 성격과 매력이 달라 한순간도 지루할 틈이 없어요. 특히 이들의 데이트 장면에서는 사랑스러운 순간들이 가득해 마음이 따뜻해지며 설렘을 느낄 수 있었답니다. 다음 화에서는 또 어떤 새로운 모습으로 시청자들에게 감동을 줄지 정말 기대됩니다. 이번 시즌의 돌싱글즈 6분은 정말 특별하고 감동적인 순간들로 가득합니다. 각 커플이 서로를 선택하고 관계를 이어가는 과정에서